시카고 방세입니다. 어릴 적 엄마 심부름으로 약을 사러 동네 약국에 들른 일이 있습니다. 내가 들어가자 말자 내 뒤에 따라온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시주받는 절의 스님이었습니다. 들어서자 말자 목탁을 두드리면서 법, 법, 법을 외웁니다. 시주를 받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때 그 약방의 여주인이 깜짝 놀라면서 우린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좀 앙칼진 음성이었습니다. 그러자 스님도 깜짝 놀라고 아 그래요. 잘못 들어왔군요. 민망해하면서 혼자 투덜투덜 거리면서 나가는데 보아하니 약방 주인은 말이죠. 땡중이 감히 어디로 와? 재수없어요. 하고 분노를 가졌고 아마도 스님도 투덜거리는 내용이 재수없게 예수쟁이한테 걸렸구나 이런 표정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좀 흔들렸습니다. 비록 절에 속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교회 나가는 사람을 할지라도 서로 만나는 것이 재수없는 일인가? 사회적 동물이라 인간은 그랬었는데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이 근본 아니겠습니까? 기본 아닙니까? 어떻게 그걸 원수지하는 그런 관계가 되는가? 그것도 종교의 이름으로 말이죠. 우연이든 필연이든 모든 사람은 만남이 재수 없는 것이 아니라 비록 종교가 다르고 이념이 다 다르다 할지라도 만나는 것이 인간 공동체 함께 사는 존재의 방법입니다. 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다 자비의 대상입니다. 이럴 때 당시에 교회에서 배운 팔복을 생각한 겁니다. 예수님의 팔복. 예수님의 산상설교 팔복은 결코 크리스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냐? 아니죠. 인류 공동체 모든 사람에게 해당될 수 있는 보편적인 가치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스님이든 땡종이든 크리스천이든 땡크리스천이든 모든 것, 모든 사람들에게 공동으로 받을 수 있는 교훈일 것입니다. 물론 불교에서의 가르침이 범어들 중에 똑같이 모든 공동체의 교훈이 될 수도 있습니다. 팔복은 그런 의미에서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하는 행복의 기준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 성경 연구자들은 예수님의 산상설교 중 팔복을 천국 시민에 대해 헌장이라 이런 말도 하고요. 천국 시민이 갖춰야 될 여덟 가지 덕목이라 그렇게도 합니다. 그런데 꼭 크리스찬만이 되겠습니까? 천국 시민이 아니라 극락 시민들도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될 것이랍니다. 팔복을 가만히 생각하면 묵상해 보면 전반 부분은 사, 일 복부터 사 복까지는 자신을 보는 것이고 오 복부터 팔 복까지는 이웃에 대한 그런 복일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두 가지 눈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보는 눈이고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을 보는 눈입니다. 이 팔복도 전반 부분은 자신을 향하는 눈이고 후반 부분 네 개는 다른 사람을 향하는 그런 복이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다. 나를 보는 눈으로 가장 첫 번째는 마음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그럽니다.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이때 마음을 내 심령이 아니면 내 마음의 내면의 상태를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하고 내 마음이 가득할 때 복이라 규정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세속적인 욕심, 소유물, 물질 등 이걸로 가득 차 있다면 그건 불행한 사람이다. 이거 다 비워내가지고 빈 마음 되는 것. 아, 이런 마음을 가난한 자라 그렇게 했죠. 텅 빈 마음에 복이 들어온다는 말이죠. 이거는 세상의 복, 소욕, 탐욕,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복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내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성공, 물질, 탐욕. 그러면은 복되지 못하답니다. 다 비워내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수 있는 마음의 준비, 빈 마음이죠. 마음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답니다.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둘째는 이 텅 빈 마음은, 가난한 마음은 결국 애통하는 마음이 됩니다. Blessed are those who mourn. 마음이 가난했을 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 그럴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는가? 스스로 자신이 죄인인 것을 눈물의 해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가 마음이 애통하는 마음이죠. 하나님이 채워주셔야지 그 슬픔, 애통이 채워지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마음이 가난할 때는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을 찾다 보면은 나는 하나님 앞에 너무 죄인이니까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 그때가 복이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한번 눈물 흘려본 일이 많겠죠? 눈물을 많이 흘리고 난 뒤에 내 마음이 악해질 수 있습니까?
사나워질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온유한 자가 됩니다. 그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그럽니다. 애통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축복이 하늘의 축복으로 채워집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는 것이죠. 모든 교만은 사라지고 겸허한 마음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예수의 마음입니다. 네 번째 마음은 목마른 자입니다. 목마른 자. 그렇다고 해서 소금을 마셔서는 안 되잖아요. 목마름은 의에 대한 목마름, 실제로 애통한 자는, 온유해질 수 있는 자는 욕심이 없습니다. 영적 배고픔, 이 진리에 가깝단 말이죠. 그것이 의의 기갈입니다. 이렇게 내 마음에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며 의에 주리는 마음, 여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인간이 찾아서 얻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blessed, 축복해 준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이 참 복이란 말이죠. 그 다음 다섯 번째부터는 다른 사람을 향한 것입니다. 그 첫째가 긍휼을 여기는 자라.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보고 자비심이 생기지 않으면 긍휼이 없는 자입니다. 긍휼이 없는 자는 긍휼이 없는 심판을 당할 것이라 그럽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장 십삼 절이죠. 미움이나 복수심 대신에 자비심으로 일어나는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clears throat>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 아니하면은 내 천부께서 너희를 이같이 하리라. 다른 사람의 암 환자보다는 나의 감, 감기가 더욱 마음에 걸리는 것이 인간입니다. 타인에 너무 무관심하라 말이죠. 다른 사람을 향해서 긍휼이 있는 마음, 복 있는 마음이라 그럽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어떠냐면 청결한 자라. 청결한 자라 그럽니다. 악한 자란 뭐냐면은 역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악하게 나오는 겁니다. 구약성경에 보면은 인격 가운데 제일 참 사모하는 인격이 욥의 인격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 그랬는데, 악에서 떠난 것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그 떠난 것이란 말이에요. 다른 사람 관계 속에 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다른 사람 관계에서도 마음이 상태입니다.
이것은 이웃을 탐하지 말라 하는 십계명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 세 번째죠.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Blessed are the peacemaker입니다. 복음은 살리는 길입니다. 살리는 길은 희생이 있어야 됩니다. 화평케 한 자는 피스메이커는 역할은 내 자신이 정말 희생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최고의 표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한 것 아닙니까? 그런 말미암아 인간과 하나님과를 피스메이커로서 평화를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와 같은 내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핍박을 받게 마련입니다. 다른 사람 통해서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게 마땅하다 하는 마음을 가진 자라 그랬습니다. 크리스천의 마음은 이 여덟 가지에서 팔복 중에서 네 가지 나를 보는 눈과 네 가지 다른 사람을 향한 눈, 이것이 충만할 때 참 크리스찬 복받는 삶이 될 줄 압니다.